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허진의 AniLand의 마음 텃밭 가꾸기 코너입니다. 제가 살아가면서 올라오는 마음들을 이 텃밭을 가꾸면서 기다리는 마음, 화를 가라앉히는 마음을 다듬어가는 코너입니다. 더불어 교회 스님의 편역본인 법구경을 애니메이션으로 편집하였습니다. 많은 불자분들과 마음의 안정을 위한 코너이오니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미얀마 만달레이 바간으로 성지순례를 왔습니다. 벌써 7월 중순입니다. 요즘은 날씨가 무더워 밤에는 잠도 설치며 많이 지치기도 합니다. 이 무더위 또한 지나가겠죠. 이 무더운 여름 모든 분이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마음 듬뿍 내어봅니다. 오늘의 법문은 담미까 테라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담미까는 자기 아내와 함께 사와티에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임신한 아내에게 집을 떠나 비쿠가 되고 싶다고 말했다. 그러자 그의 아내는 아기를 낳을 때까지만 기다려달라고 애원했다. 그래서 담미까는 아기를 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내가 아기를 낳자 다시 비쿠가 되겠다고 말했다. 그러자 그의 아내는 아이가 걸을 수 있을 때까지만 참아달라고 간절하게 요청했다. 이에 담미까는 아내의 허락을 받아 비쿠가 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판단하게 되었다. 그는 결국 자신의 해탈을 위해서는 스스로 결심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여 굳은 결심을 세우고 집을 떠나 비쿠가 되었다. 그런 다음 부처님으로부터 법문을 듣고 좌선 수행에 관한 주제를 받아서 숲속으로 들어가 맹렬하게 좌선 수행에 전념하여 마침내 아라한이 되었다. 그런지 몇 해가 지나 그는 자기의 아내와 아들에게 담마를 가르치려고 예전에 자기 집을 찾아갔다. 그런데 그는 집에 도착하여 자기 아들이 이미 집을 떠나 사마네라가 되었는데 이제는 아라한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뿐만이 아니라 아내 역시 남편과 아들이 떠난 마당에 혼자서 무얼 한단 말인가 하고 생각하여 비쿠니가 되었고 그녀 또한 아라한이 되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어느 때 비쿠들이 부처님께 이 이야기, 즉 담미가가 어떻게 비쿠가 되었으며 어떻게 아라한이 되었고 또 그의 아들과 아내가 어떻게 집을 떠나 상가에 들어와 수행하여 아라한이 되었는지를 말씀드렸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비쿠들이여, 현명한 사람은 악행을 범하면서까지 자기가 부유하고 번창해지기를 바라지 않느니라.
그는 다만 담마를 깨닫고 담마에 따라 생활해 나감으로써 생사윤회의 고통으로부터 해탈하기 위해 열심히 일할 뿐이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게송의를 푸시었다.
자기를 위해서도 남을 위해서도 악을 행하지 않고 아들, 딸이 재산과 왕권을 원하여 악행하는 것도 바라지 않으며 올바르지 않은 방법으로 성공하는 것 또한 원치 않는다. 이 같은 사람을 가리켜 계행과 지혜가 있으며 정의로운 사람이라 한다.
우리는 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면 자신에게 묻고 자신이 답을 해주면 그에 따른 행동을 한다면 각자의 삶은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해왔기에 현재의 결과에 대한 만족보다는 오히려 더 행복하지 않겠는지요. 가끔은 왜 내가 이 길로 왔지 하면서 후회할 때도 있겠지만 반대의 생활을 하였어도 어차피 후회할 거라면 자신의 선택에 따라 살아온 길이 오히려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항상 음과 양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완전한 것은 없을 테니까요. 아무쪼록 이 무더위 잘 견뎌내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